고연호 대변인입니다. 오후 현안 브리핑 하겠습니다. 익명을 빙자한 박지원대표에 대한 청와대의 공격은 무책임한 정치 선동이다. 청와대가 익명 뒤에 숨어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를 원색적으로 비난한 것은 야당 재갈 물리기에 다름없다. 박근혜 대통령이 국군의 날 기념사에서 북한 주민들에게 탈북을 권유한 것은 누가 봐도 적절치 못했다. 남북한 긴장이 극도로 고조된 상황에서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탈북 권유 발언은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다는 박 대표의 지적은 타당하다. 대통령의 잘못된 언행을 야당 대표가 엄중히 비판한 것을 새겨들어야 할 청와대가 관계자라는 익명을 앞세워 박 대표가 북한의 약점을 잡힌 것 아니냐고 공격한 것은 적반하장이 아닐 수 없다. 공당의 대표에 대해 청와대가 밑도 끝도 없이 색깔론을 덧씌우고 인신 공격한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폭거이다. 정부의 대북 정책을 비판하면 북한 편이라는 청와대의 빈곤한 사고는 도대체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 오히려 우리 국민들은 대통령이 도대체 누구에게 어떤 약점을 잡혔길래 일방적으로 사드를 밀어붙이고 미르와 우병우 의혹에 대해 감싸기에만 급급한 것인지 묻고 있다. 국정 실패와 무능을 덮기 위해 정권을 비판하는 국민과 야당, 언론에 대한 옥죄기에만 몰두하는 대통령과 청와대의 통렬한 반성과 책임있는 사과를 촉구한다. 이상입니다.
질문 없으시?